바탕으로 데뷔를 했고 현재도 열심히 작사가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By me, 날 바라봐줘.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 Stand by me, 날 지켜봐줘. 아직 사랑에 서툴지만.
Asiana Airlines, a member of Star Alliance. We hope you enjoy the flight.
Incoming passenger declaration, and your bags may be screened.
근데 확실히 카메라가 좋긴 좋더라.
폰보다?
좀 다르긴 하던데. 그리고 요즘 좋아져서 와이파이 동이라면 연결됨.
오.
그리고 약간 외국 나오면 이런 거 들어도 눈치 안 보인다.
뭐가? 아, 카메라?
한국은 조금 부끄럽다.
그치, 그치. 맞아.
아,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다 했어?
어.
못 들었어.
니 약간 좀 현지인 같네. 자, 야, 잘 나온다 아니야?
응.
호주에선 주제가 뭐냐면 호주에선 이가 돼. 네, 네.
자를게.
예. 진짜 이거 우리 원하는 컨셉 아니야? 샷이? 맞지? 얼굴은 안 나오는데 대화는 가능한?
어. 내가 작은 거 먹을게.
그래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 힘들다, 최지훈 친구 그제.
어?
최지훈 친구하기 힘들다, 맞지?
아니?
저 쓰레기새 아니야? 네가 말한 호주.
새가 어딨어?
저기 멀리 내 눈이 좋아서. 저기 사람들.
응, 아, 어, 쓰레기 새.
야, 근데 쓰레기새 어감이 좀 그래. 헐, 구름도 너무 예쁘다. 니는 맨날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지?
아니, 그래도 날씨 좋은 날이 많지 않아서.
아, 진짜? 신기하다. 전혀 신경을 안 쓰는데 T인 듯. 올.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
그러게.
원래 주말에 사람 많다 아니야?
이 사진 뺏어야지. 진짜 이쁘다.
Thank you.
이거 하나 더 있었어. 자, 소감을 말해줘. 얼굴 안 나오는. 맛있었나요?
맛있었어.
근데 진짜 맛있어.
난 이게 1등.
내가 잘 고른.
응.
이건 사실 이것도 맛있긴.
어, 맛있긴 맛있었어.
이건 찍어야 돼. 일로 쭉 가는 거야? 진짜 편집에 품이 별로 안 들어가면 매일매일 그냥 일기 쓰듯이 맞지? 하고 싶은데 이게 하다 보면 예쁘게 하고 싶어져가지고.
맞아.
그럼 저기야? 지금 소선여정?
어, 어.
언덕길? 근데 그거 솔직히 너무 잔인했다 아니야?
근데 에바였다.
아니 진짜 근데 그거는 좀 지각 시간도 미뤄줘야 돼.
그니까.
나무가 진짜 크다.
응.
야, 저런데 약간 앨리스. 이게 N 같지?
어. 보통 한국에서는
아니 근데 저기 구멍이 있어. 일로 와봐.
나 봤어. 근데 막혔을걸?
야, 야.
왜? 어, 맞네. 진짜 구멍 있네.
근데 있을 것 같다 아니야? 밑에 토끼들 가족들 해가지고. 여기도 여기도. 지금 어이없나?
음. 여기 원래 앉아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지금은 어디 앉아도 사람이 다 몰려있거든.
그러게. 근데 여기 이렇게 넘어도 돼?
어, 어, 상관없어.
새로 산 선글라스. 두두둥. 더 가까이.